저는 안 졸려.
응. 아니 그 안 먹으면은 젖이 안 나온대.
안 먹으면 컨디션 안 좋아.
<laughs> 뭐 돼지국밥 なしで生きていけない体になっちゃった。
응.
<laughs>
その音で 너무 좋아.
다들 뭐하고 계시나요?
밥 먹어. 지금 과자 타이밍.
과자 타이밍이야? 엄마는 세나 내려놨네? 세나 하루 종일 안고 있더만.
이제 나 잔다.
세나 자나. 바빠 세나.
이거지.
<laughs> 귀엽나. 돼지국밥 한다 엄마.
맛있겠네.
돼지국밥 하는 거 볼래?
어.
아미린 돼지국밥 됐어요.
そう、私は待っていた。
<laughs> 근데 나는 좀 걱정이다.
왜?
엄마랑 아빠가 이게 무슨 돼지국밥이고 그냥 돼지국밥 아니다 할까봐.
아,
왜냐면 아니다, 맛이 다르다.
맛있겠지?
근데 아무리 해도 고향에서 먹던 맛은 안 나지.
아미린 맛있다면서. 아미린
요즘 제가 제일 좋아.
아미리는 좋아한다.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이걸 과연 돼지국밥이라고 할 수 있나라는 <laughs> 것 같은 맛은 나긴 해. 과연 이게 진짜 돼지국밥인가?
곰탕 느낌.
맛있겠지?
곰탕 느낌.
맛있겠지?
맛있어요.
맛있어?
そう、大丈夫です。保証。
<laughs>
保証します。
맛있는데 과연 돼지국밥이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 엄마 아빠는 경상도에서만 평생을 살았다 이가 엄마가 먹기에 어떤지. 근데 엄마 뭐 내 솔직히 感想言ってくれると思う。だって息子の料理だからまあ美味しいって言うでしょ。
あ、お父さんにじゃあ。
다대기는 내가 만들게.
다대기 있어요.
아, 있나?
예, 다대기는 기성품이 있어요.
아, 있나?
예. 아니 아빠 만들래요?
아이, 됐어, 됐어.
うん。
고기는 이제 앞다리살 1.2kg. 앞다리살 1.2kg에 얼마게?
誰聞いてる？誰？
아미린.
あ、アメリに。 <laughs> でも日本だったら980円とか。
どこまで安くはない。
たら1300。
そうそうそう、1300円。
물 끓여가지고 그거를 물에 데쳐.
일단 먼저 한번 데쳐야지.
もう顔から落ちるだけど。
소라 뭐한데? 소라 何してんの?
知らん。
소라 소라 何してるの？
見て。お、もう取れないよ。
何したん？
こっち見て、これ。
ああ。
親戚とか
そら何でも知ってるんじゃないの？
知ってる。
でもそら4年間って何か知らないでしょ？
4年間って何？
うん。
知らないか。
違うよ。何か知ってることもあるの。
知ってることは何知ってる？例えば。
わかんない。
最近何を覚えた？
太陽のない時は雨だ。降るのを覚えた。
太陽がない時は雨が降るということ。
そう。
まあまあ、
可愛いんじゃないですか。
でもまた帰る。
でもソラ、ママとアッパは大人でソラはまだ子供でしょ？
うん。
だから大人の方がもっと知ってるんだよ。
違うよ。
早い早いの、ちょっと。
じゃんじゃん。
なんで違うの？でもソラはまだ4年間しか生きてないじゃん。
え、あとは5年間って何？
うん、なんだろう。
<laughs> そういう問題があるんですね。可愛いんじゃないですか。
知らないことがすぐに発見。
何でも知ってるって言ってるくせに。
そう、何でも知ってるって言った割には。
まあ、試合よりはよく知ってるということで。
シェよりはね。
2年続けば9年間ってこんなに？
サナちゃんは4年間生きてる。違う、4年間は4年間ってことだ。
遊園地って何？
だから生まれて、1、2、3、4、4年しか生きてないよ。それは長いと思う？短いと思う？
短い。
短いよね。 <laughs> だからそれよりも長く生きてるアパとママの方が物知りだよって。
違うよ。逆だよ。同じなんだよ。
そういうことらしい。一応고기가 다 데쳐졌으니까 요걸 씻어가지고 한번 푹 삶으면 됩니다.
僕も死んだ。
용변.
え、あみそる。
그럼 아미린, 저는 운동을 하고 올 테니까 압력솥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불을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서로 뭐한데? <laughs>
고양이, 고양이.
二人何してんの？아미린, 우리도 돼지국밥 먹을까?
그치?
그치?
<laughs>
<laughs> 面白い. 아니 저게 원래 총을 멀리서 쏴가지고 입 안에 볼을 넣어야 되는 게임인데 <laughs> 잘 안 들어가니까 입에다가 지금 물리고 쏘고 있어.
뭐 약해.
야쿠자가 총에다가 입을 물리고 쏘고 있노. <laughs> 怖い.
いかつい。
짜잔.
豚骨。が秘伝のスープですね。
そうです。
秘伝のより남편이 秘伝돼지국밥 스프.
<laughs> そうです。そうです。
다대기가 저희가 인터넷에 냉동 돼지국밥을 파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어. 거기서 사면은 하나씩 준단 말이야, 다대기를. 근데 아미리는 매운 걸 안 먹으니까 다대기를 안 넣어 먹어, 원래 돼지국밥에. 다대기가 예를 들어서 10개를 사면은 다대기 10개 오는데 5개밖에 안 먹잖아, 나만 먹으니까. 그러니까 나머지를 놔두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돼지국밥 만들었을 때 하고 먹고. 근데 그 인스턴트 돼지국밥 인터넷에 파는 것도 맛있거든, 되게.
맛있겠네, 이것도. 맛있네.
어, 맛있어?
어, 맛있다.
엄마 먹어봐라.
아니, 국물이 일단은 평타 이상은 치는데,
음, 맛있는데?
그게 없다. 돼지 잡내가 없는데.
먹어요. 돼지를 우린 게 아니라 돼지 사골 농축액을 넣어서 만든 거니까.
아, 여튼간에 그게 없다.
그 돼지국밥 같나? 근데 나 아무리 먹어도 돼지국밥 같지가 않거든. 맞지? 돼지국밥 안 같지?
조금
그냥 곰탕 같지? 그냥 돼지 곰탕 맛이 난다니까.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엄마 맛있다면 됐다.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정도면 충분해.
맛있게 먹어라.
응.
맛있게 먹어.
응.
どういるってどうなってるの？
맛있어? 근데 나는 그 약간 돼지 잡내가 좀 나는 그 돼지국밥이 맛있단 말이야.
아,
뭔가 돼지국밥스럽잖아, 그게 더. 근데 이건 좀 너무 곰탕처럼 설렁탕 같아가지고 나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생각하는 그 돼지국밥 맛이 아니야.
근데 이렇게밖에 못 하잖아.
그렇게 하려면 내가 뭐 뼈를 사서 끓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흉내만 내는 거지.
거의 맛있다.
그치. 그래도 이게 집에서 끓이면은 고기가 맛있어. 사 먹는 거보다는 냉동해서 오잖아. 사 먹으면은 그거보다는 내가 삶은 고기가 더 맛있긴 해. 아빠는 그 고량주를 타서 먹어요?
아무데나 이거 먹으면 되지 뭐.
와. <laughs> 련주도 됐어. <laughs> 풀맥이 아니라 고량맥.
아, 그래.
아무데나 이거 먹으면 되지 뭐. 지금 시원하게 먹고 싶어갖고 그래, 맥주 먹는데. 맥주만 먹으면 좀 심심하다, 이거.
너무 시원하가.
이렇게 만들면 한 그릇이 3,000원이 안 해.
그래?
한 그릇이 3,000원이 안 해. 고기만 12,000원이잖아? 8그릇 나오는데 고기랑 뭐 파랑 양파랑 이런 거 다 해봐야 뭐 2, 3,000원밖에 안 한다 이거.
그럼 국물을 어떻게 만들어?
그런 거 뭐, 여자 이거.
고기 삶은 물에 사골 육수랑 돈코츠 라면용 엑기스 섞어서 만든 거.
라면
거기 삶을 때 아무것도 안 했나?
파양파만 넣어. 파양파 후추.
<laughs> 놀아준다고.
아, 잡는다.
でこういうの見るとやっぱり3人目産んでよかったと思うでしょ。
うん、それはもちろん。
이런 거 보면 이제 아미린이 셋째 잘 낳았다고. 귀여워.
아까 둘이 노는 것만 해도 둘 잘 낳았더만.
美味しいですか？
うん、美味しい。久しぶりに食べた。 <laughs> 오랜만에 먹었어.
2日ぶりは久しぶりって言わない、大体。 <laughs> 아미린 지금 이거 이틀 만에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는다고. 한 번 만들면은 한 8인분 만든다 그랬잖아요. 한 8인분 만들면은 그냥 아침마다 이거 먹는 거야. 그냥 아미리는 꺼내가지고. 저녁에 내가 만들어 놓으면은 아미린이 아침마다 알아서 그냥 꺼내 먹고 이거. 난 아침 잘 안 먹으니까. 그러면 아미리는 한 일주일 먹는다고 아침. 나는 가끔 한 번씩 먹고 그냥.
젖 안 질려?
아니 그 안 먹으면은 젖이 안 나온대.
안 먹으면 컨디션 안 좋아요.
<laughs> 뭐 돼지국밥 なしで生きていけない体になっちゃった。
응.
<laughs>